슈퍼맨, 스파이더맨, 아이언맨 같은 슈퍼히어로에 아이들도 어른들도 열광합니다. 고대 신화에서부터 현대의 슈퍼히어로에 이르기까지 온갖 역경 속에서도 불굴의 의지와 용기로 악당을 물리치고 위기에 처한 사람과 세상을 구하는 뻔한 스토리에 사람들은 여전히 빠져듭니다. 역사를 통해 수없이 반복되고 재탕해온 비슷비슷한 스토리에 우리는 왜 열광하는 걸까요? 일지 이승헌 총장의 신간 신인류가 온다에서 그 답을 찾아보겠습니다. 슈퍼히어로 같은 영웅의 존재는 우리에게 전해진 원형이 되는 많은 스토리에서도 빼놓을 수 없는 핵심 요소였다. 우리가 가치 있게 여기는 대부분의 스토리는 영웅들의 이야기이고 영웅들의 투쟁과 승리에 관한 이야기이다. 이 스토리에는 두려워할 만한 위력을 가진 악당이 거의 대부분 등장한다. 영웅은 불리한 여건에도 불구하고 불굴의 의지와 용기로 악당을 이기고 가치 있는 대상을 지켜내거나 과업을 이룬다. 고대 신화도 그렇고 현대 SF 영화도 마찬가지다. 뻔한 스토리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이러한 스토리에 빠져들고 손뼉을 친다. 무엇이 이들을 영웅으로 만드는가? 강인한 신체나 뛰어난 무공일까? 아니다. 그러한 요소는 함께 등장하는 악당도 대부분 가지고 있다. 이들을 영웅으로 만드는 가장 중요한 특성은 이익을 따지지 않고 다른 누군가를 위해서 모든 것을 바친다는 사실이다. 우리가 이들의 용맹함과 눈부신 활약의 정신이 팔려 미처 알아보지 못한 이들의 진정한 힘은 바로 사랑이다. 역사를 통해 수없이 반복되어 온 비슷한 유형의 스토리들이 어떻게 여전히 호소력을 갖는 것일까? 그 스토리가 우리 내면에 어떤 공명을 일으키고 그 느낌을 우리가 좋아하기 때문이다. 한 인간이 자신의 개인적인 이익보다 더 큰 가치와 목표를 위해 자신을 헌신하고 불가능해 보이는 난관을 헤쳐나갈 때 그것을 보는 우리 안에 있는 무언가가 반응하고 공명한다. 이때 우리가 보는 것은 영웅의 겉모습이 아니라 그 모습을 통해서 드러나는 내면의 힘, 인간의 위대함이다. 내면의 위대함을 알아보고 그것에 반응하는 것은 다름 아닌 바로 우리 안에 있는 위대한 인간의 본성이다.
지금 인류는 역사상 유례없는 위기를 맞고 있다. 한 국가나 민족의 위기가 아니라 인류 전체가 지속 가능한지 여부가 결정되는 갈림길에 있다. 30만 년 전 현생 인류의 조상이 지구상에 출현한 이래 처음으로 맞는 지구적인 규모의 위기다. 위기에는 영웅이 필요하고 위기가 영웅을 만들기도 한다. 위기 상황은 우리 내면에 있는 위대함을 깨워 드러나게 한다. 지금 지구는, 지구의 모든 생명체는 우리에게 정신 차리고 깨어나라는 절박한 메시지를 보내고 있다. 지금의 시대가 원하는 영웅은 지구를 지키고 보호하는 것을 자기 책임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이다. 지금의 지구는 그러한 영웅들이 절실하다. 해결해야 할 문제가 워낙 크기에 한두 명이 아니라 아주 많은 영웅이 필요하다.